1.65%를 빠져. 그러니까 거의 맞먹는 규모를 우리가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물론 이제 저는 이렇게 될 가능성은 높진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후, 후, 후.
왜냐하면 분명히 물론 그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되겠지만 미국 정부와 삼성전자 사이에 보조금에 대한 약속과 계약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다리 오늘도 34도, 5도 무덥죠. 자,
아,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그걸 약속을 이미 언론 보도 아니 근데 지금 트럼프는 상관없어요.
오늘부터 제가 꽈빳뿡딴 강의를 8분에서 10분 사이로 늘리려고 생각합니다. 이제
예, 그러니까 이게
조회수는 좀 줄어들겠지만 강의 본인의 임무에 맞는 것 같아요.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발언이고 했다고 해서 무시할 수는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대상이라는 거잖아요.
보통 제가 하는 동작들은 모두가 다 꽈빠뿡딴, 꽈추, 꽈빠트, 뿡알, 딴딴 그 임무를 목적으로 한 거니까요.
게다가 저는 삼성전자보다도 더 부담을 느끼는 바로 우리 정부입니다. 바로 25일 정상회담
회음부를 자극하고 대부분 꽈추와 붕알을 자극하는 겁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여러 시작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내놓지 않으면 어떤 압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시그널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것도. 예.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바이든의 보조금 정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왔어요.
물론 이 동작은 약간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쁜 형님들은 이 정도 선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만 해주시고요.
그걸 왜 줘? 것 같았으면은 그걸 줄 필요가 없고 우리한테 오히려 우리 시장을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다. 혜택을 주는데 우리가 돈을 왜 줘? 입장에서는 보조금을 주지 않고도 유치할 수 있다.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해줍니다.
네, 계속 그 입장을 보여왔기 때문에. 한국 입장에서 보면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둘 다 깡패인데 트럼프가 와서 야야 그렇게 뺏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야 내가 더 잘 뺏어 하면서 야 이렇게 뺏는 거야 하면서 보조금 주는 척하면서 또 더 내놓으라 하고 뭐 그런 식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트럼프 2기 때는 말은 셌지만 실질적으로 뜯긴 건 많지 않았었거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이든 때 더 많이 뜯겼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이든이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네. 하지만 이제 트럼프 2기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런데 특징 자체가 말은 센데 실질적인 건 많이 얻어내지 못하는 측면들이 있었는데 이번 관세 협상이 좀 달랐거든요.
자, 다음에 어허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달랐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켜봐야 돼요.
자, 머리만 대고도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이병준 평론가께서 보시기에는 그렇게 실제로 2단계까지 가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게 너무 예.
물론
정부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주겠다고 한 보조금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골반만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속된 말로 강탈이죠. 강탈이죠. 강탈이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국내 보수 정치인들이 일관성을 유지해야 되고 억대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모든 동작에, 제가 하는 동작의 기본 원칙들은 대부분
스타트업 기업들 중에서 좀 유명한 기업들, 특히 뭐 인공지능 투자 하고 있는 유명한 기업들에 정부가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하체를 자극하고
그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나면 수익을 좀 나눠 가질 수 있는 거 아니냐.
허리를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동작이죠, 대부분.
이 발언이 K 했잖아요.
자, 그래서
네, 뭐 무슨 공산주의냐, 사회주의적 발상이다. 국민의힘이나 뭐 이준석
후보가 막 공격을 했었죠.
있던 사람이 엄청난 공격을 했었잖아요.
아니, 지금 이거는 그냥 그 기업이 투자해달라고 해가지고 투자해주는 것도 아니고 이런 보조금 대신 지분을 내놓으라고 하는 상황인데 그 보수 정치인들은 아무 말도 없는 거죠.
이 동작이 잘 도는 분들은 이렇게
네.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이거는 그냥
엉덩이를 산처럼 만든 다음에
어떻게 잘해야죠, 뭐.
그걸 아실 수가 있을까요? <laughs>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요. 사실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 거는 트럼프에게도 만약에 이게 현실화돼요? 그럼 누가 나중에 미국에 투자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네. 이런 정도의 무리수까지는 트럼프도 두는 게 상당히 부담입니다. 근데 원하는 게 뭐냐면요. 그거 대신에 다른 걸 원할 수 있어요.
이런 바이킹도
아하, 정상회담에서.
하지만 다른 걸 원할 때도 너무 많이 들어주면 안 돼요.
쉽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게 이게 조금 뒤에 나올 원전 협상과도 좀 관련이 있는 것인데요. 협상을 할 때는 그 정부가 정치적 위기에 몰리거나 뭔가 그 시간에 쫓기게 되거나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 더 많은 걸 내줄 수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잘 고려해가지고 협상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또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대목과 관련해서는 또 과제가 하나 더 생겼다.
제가 하는 동작들의 대부분은
네. 그러니까 직접 가야 될 것 같고 사실 뭐 대안이 어디 있습니까? 저렇게 그냥 나오는데 세계 최강대국 눈치 보면서 우리도 좀 해봐야죠.
골반 압력을 풀어주는, 골반을 풀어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
다리 찢기 동작이 많이 포함되고요.
네, 진짜 안타깝습니다. 미국은 계속 공장을 자국 내로 유치하고 있고 우리는 우리의 큰 기업들이 국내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투자, 세계 최강대국에 투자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수평 방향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그 한수원 타이어, 그러니까 이게 뭐 노예계약 50년짜리 노예계약이다 어쩐다. 지금 기사는 대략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어제, 그제, 오늘 계속해서 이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 경북특보 시청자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리라고 봐서 바로 이렇게 질문하죠. 노예계약 맺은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정상계약이다.
당연하죠. 꽈추, 엇박, 붕알, 딴딴, 이것은 수평 방향으로 힘을 분산시켰을 때 골반 압력을 풀어준 형태로 둘, 셋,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이재명 산업부 장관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윤석열 그 계약이 정상계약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괜찮은 겁니까? 어떻게 봐야 돼요?
근데 이제 김정관 장관의 발언을 이재명 정부의 이제 위원으로서 말한 게 아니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도 마찬가지 원리죠. 제가
예.
이 계약의 주체는 한수원, 한전, 그리고 웨스팅하우스.
최대한 몸을 붙여가지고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한수원과 한전은
여섯, 일곱, 여덟.
독립된 그런 개별 기업이 아니라 정부와 어떻게 보면 협업을 같이 하는 어떻게 보면 독립된 주체가 아니라 공동의 관련된 주체라고 볼 수 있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기 때문에 산업자원부 장관이 한수원 정상하지 않은 계약을 것은 어떻게
근본적으로 이 꽈추 뿡알이 바닥에 닿는 거 좋습니다.
아하.
보면은 계약의 직접적인 주체는 아니지만
예.
그게 이제 60대 형님들 좀 어려울 거예요.
같은 공동의 주체라고 책임 있는 주체로서 계약의 정당성을 무시하는 발언이
그러나 충분히 달려준 후 땀을 쫙
예.
계약이라는 엄연하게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할지라도 엄연하게 체결된 계약이잖아요.
빼고 나서 하면 훨씬 수월하다는 거. 자, 발도 이렇게 습관적으로
그리고 체결된 계약의 주체로서 그 계약을 공정하지 않은 평가하기 상당히 어려운.
아니 그런데 예, 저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이런 습관 좋고요. 그 다음에 발을 딱 발 사이에 이렇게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었다 해도 속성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국가에. 그러니까 그 지금 이재정 전 부회산업부 장관이 뭐 극단적인 언어를 쓸 수도 없고요.
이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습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나 정상계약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언론에서 지금 문제 제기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의미가 없는 것이냐 이렇게 또 대중들은 받아들일 수가 있잖아요.
자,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 응원합니다.
지금 하나하나 지적들을 하고.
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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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보람찬 하루를 잘 끝마치고 계십니까? 꽈빠뿡딴 나쁜 형님들, 착한 형님들. 현재 시간 19시 31분, 온도는 29도, 습도는 64%. 자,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자, 맨발로 또 왔으니까 한번 또 달려줘야죠. 아하, 아하, 노을이 예쁘죠? 아하, 아하. 오늘 제가 뛴 달린 시간은 오전에 50분, 오후에 30분, 1시간 20분 정도 됩니다. 아하하. 그러면 운동이란 것은 언제나 그렇듯이 나이에 알맞게 70대는 70분 이상, 80대는 80분 이상. 암만요, 남자나 여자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운동은 더 해야 된다는 거, 나이에 알맞게. 자, 오늘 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꽈빠뿡딴 힘입니다.